안녕하십니까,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우리기술이 드디어 이천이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지금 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이제 우리 주주분들께서 우리기술을 어떤 식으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과연 얼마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아야 하는 거는 지금 우리 기술이 갖고 있는 이슈는 뭔지, 그 다음에 이 주식에서 가격이 상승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거래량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얼마인지 이런 부분들을 꼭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원전 관련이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지금 에스엠알 관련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다 보니 거기에다가 또 체코 원전이라는 큰 이슈도 지금 남아 있는 거고, 그래서 본계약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기술처럼 좀 원전 관련된 애들은 계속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대신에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방금 얘기를 드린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라는 게 제가 계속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실제 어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백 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우리 기술을 제가 전략 매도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기술이 지금 갖고 있는 잠재력이 너무 좋단 말이에요. 지금 얘 원전 관련된 이슈고, 지금 이 이천이백 원의 구간만 뚫어주잖아요. 얘 지금 위로 시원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천이백 원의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계속 집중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냐. 자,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식은 이 매물대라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저도 이 방식을 알기 전까지는 항상 매수하는 것도 어렵고 매도하는 것도 항상 어려웠어요. 근데 요 매물대가 뭐냐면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물량 모임이거든요. 근데 이 매물대에는 어찌됐든 간에 과거에 샀던 사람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보유하고 계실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도 매도를 많이 해 주어야 해요. 그래서 그게 어디냐면 그냥 매물대 구간. 근데 이 매물대 구간이 정말로 알기 쉬운 게 이렇게 증권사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제가 화면 보시는 것처럼 제 화면이 깔끔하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요 매물대만 가지고 제가 매매에 대한 타점들을 다 잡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넓게 한번 펼칠게요. 어디에 매물대가 가장 두껍게 형성되어 있어요? 딱 여기 이천이백 원 구간 맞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이 우리 기술이 위, 여기 위, 그러니까 이천이백 원 위로 계속해서 지금 막 상승을 하지 못했던 이유가 열심히 물량을 소화하는 중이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거래량이 이미 들어왔어요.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건 돈을 썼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라도 결국은 이천이백 원의 자리를 돌파하면서 시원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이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주봉상에서도 보시면 두꺼운 매물대가 지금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바로 머리 위에. 이게 얼마예요 지금? 이천오백 원 구간입니다. 자, 저는 매매를 할 때 제가 이 선을 한번 긋겠습니다. 지금 이천이백 원의 가격대는 이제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머리 위에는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천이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렸어요. 그러면 이천오백 원도 지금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지금 실려주면 또 위로 하나 한 번의 파동이 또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 이천오백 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 다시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이 정말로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 이해되셨죠? 그리고 오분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분명히 지금 이천오백 원 구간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먼저 터져줘야 되는데 현재까지의 모습은 지금 우리 기술이 이천사백 원 구간에서만 지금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죠. 여기에서 이 우리 기술은 어 제가 지금 여기 가격대를 하나 잡으면은 이천삼백오십 원 정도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삼백오십 원을 가격대를 기점으로 먼저 횡보할 가능성이 먼저 남아있다라는 거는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급등주의 같은 경우에 통상적으로 장대 양봉이 보통 세 개가 나옵니다. 지금 이미 하나가 나왔고 오늘 한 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한 개가 더 나오면 우리는 이제 매도하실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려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우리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기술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매도하자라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눌렸을 때는 또 한 번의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을 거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매도에 대해서만 먼저 지금은 신경을 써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우리 기술처럼 이렇게 앞쪽 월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 앞에 터진 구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종목별로 뭐 좀 다르겠지만. 근데 지금 요 이천이십사 년에 돌아섰던 요놈의 거래량이 또 한 번의 매집의 거래량이거든요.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는 건 뒷구간에서 이 차에 대한 파동으로 나와 주어야겠죠. 그래서 아직 들어온 거래량은 있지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어, 저는 빠져나가는 거래량이 반드시 나와 주어야 된다라는 부분을 까먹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급등주의 모습이 이제 완성이 되면 한 차례 비중을 줄였다가 다시 눌렸을 때 또 공략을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먼저 급등의 모습이 완성을 해야 되니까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항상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인다라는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주주분들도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는 어떤 식으로 매도에 대한 포지션과 매수에 대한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 그 간단한 기법 하나 알려드리고 우리기술 최종 요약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영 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어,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어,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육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일월 삼십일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육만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리냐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사월달, 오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이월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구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월봉으로 와서 제가 최종 요약을 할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머리 위에 지금 딱 매물대 구간에 현재 가격대가 걸렸잖아요. 결국 지금 요 매물대를 얘가 이제 다음 주에 시원하게 이제 돌파를 해줄 건데 여기가 워낙 지금 두꺼웠었던 매물대가 있던 자리고 약 일 년 만에 지금 회복을 하기 때문에 아마 매물이 상당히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윗꼬리로 아마 마감할 거기 때문에 급등주의 모습이 나올 때 다음 주에 매도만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